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 길이가 13이다. 오케이. 뭐 이런 길이들이 13이라 이런 거죠. 됐나? 오케이. AB가 24다. 얘가 24다. 근데 지금 수직으로 했으니까 요거 반띵이지. 따라서 이게 12인 거죠. 됐습니까? 그럼 5대 12대 13이니까 요거 길이는 5인 거라. 됐나? 그럼 봐봐라. 반지름이 13이라며. 근데 여기가 5를 먹고 있지. 그럼 얘는 8을 먹고 있겠죠. 됐나? 그 다음에 이 길이는 얼마였다고? 12였다고 똑같이. 따라서 우리 이제 BC 길이 구할 수 있겠다. 얘를 x로 놓고 갑시다. 자, x제곱은 8의 제곱 더하기 12의 제곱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네. 208? 얘는 뭐로 나와야 되노? 4가 앞으로 나오면 4, 5, 20. 4, 5, 20, 4, 2, 8. 또 나올 수 있나? 자, 4, 1은 4 또 나와볼게. 4, 1은 4, 4, 32. 오, 끝났다. 4루트 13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네. 됐나? 오케이, 넘어갑시다. End.